안 합니다, 그냥. 자, 여기서 갑니다. 자, 가볍게 올라갔죠?
어, 선생님 다 닿네, 닿네요, 이렇게.
예. 예.
어, 진짜.
이 어깨 스트레칭 그걸 잘해주면 이렇게 답니다. 가볍게. 예. 그냥 뭐 힘 안 주고 그냥 하면 답니다. 이렇게. 통장 자세도 할 수 있고요. 예. 여기 통장 자세에서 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예. 척추 소리 나죠? 가볍게 튕겨주는 거예요.
진짜 소리 난다.
예. 이게 지금 뭐 본인의 몸을 교정하는 거예요. 자, 가볍게 하겠습니다. 아까침에. 자, 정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바로 오른손 보는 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바로 가죠. 그 다음에 옆구리 운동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살짝 숙여서 하죠. 쓰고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항상 가볍게 튕겨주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앞으로 숙였으니까 뒤로 덤비기 운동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그 다음에 앞으로 하겠습니다. 가볍게. 이게 센터에서 좀만 넘어가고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렇게 해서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항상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. 아까침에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태권도에서 기마 자세 식으로 해서 이제 튕겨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다리 바꿔서 이렇게 하죠. 그러면 이쪽에 서혜부 쪽에 수축이 되면서 되게 시원합니다. 시원하면서 앞 통증도 오고요. 이걸 꼭 따라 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앉아서 쭉 일어납니다. 그러면 허리 강화에도 좋고요. 네. 여기까지입니다.